네, 안녕하세요. 예, 지금 주간 그 국내 게임이 작살이 나가지고 야간에 필살기를 들어가야 되지 않겠냐 좀 보거든요. 오늘 그 첫 번째 게임으로서는 사수올로와 헬라스 베로나 게임을, 헬라스는 그 전 게임에 퇴장까지 당하고 한 점차 패를 했습니다. 사수올로는 지금 이제 홈에서 헬라스가 지금 전력이 조금 요번에 좀 한 세 선수 정도 빠지는 것 같은데, 다 이게 수비 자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선수가 결장을 하고, 지금 사수올로 홈인데다가 사수올로가 또 이상하게 헬라스 베로나한테는 또 이게 천적이란 말이죠. 한 번도 지질 않았어요. 2018년서부터 지금까지 18년, 19년, 18년 이 시즌서부터 지금까지 패배가 없습니다. 헬라스한테. 그렇다고 보면 자신감을 갖고 승점을 좀 딸 가능성이 많다. 그래서 이건 이제 전 게임이 이제 골잔치를 했거든요. 사수올로가. 그래서 이걸 좀 핸디까지도 보고 싶은데 안전하게. 오늘 저 신한은행, 국민은행은 저게 은행권 라이벌 구도거든요. 아무리 100승 1패라도 봐주지 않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저런 걸 좀. 근데 오늘 김단비 선수 왜 안 나온 거예요? 그러니까 저거는 좀 제가 볼 때는 신한은행 쪽으로 많이 저기 갔다는 거죠, 사람들이. 국민은행 동기부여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신한은행 쪽으로 많이 보다 보니까 그냥 국민은행 쪽으로 주는. 그러니까 국내 게임이 저래서 어려운 거예요. 그 선수 빼버리면 그만이니까. 그러니까 국내 게임을 많이 이렇게 돈을 가는 행위는 자제를 하세요. 저거를 왜 그러냐면 누가 바꿔주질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선수를 빼버리고 뭐 넣고 지네들 자유예요. 박지수를 빼고 김단비를 넣어야 되는 게 원래 맞는 건데 거꾸로 하잖아요. 거꾸로.
예, 저렇게 해가지고 그냥. 근데 오늘 신한은행 본 사람들이 많은가 보네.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거든요. 게임 자체를 예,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. 오히려 신한이 지금 1.5군이 나온 느낌이죠. 예. <laughs> 난 참 신한 홈에서 예, 좀 이해가 안 가는 게임이에요. 은행권 라이벌인데 예, 좀 이해가 안 가요. 이해가 안 가. 그리고 이제 로리앙하고 말하면 뭐 하겠어요. 예, 국내 게임은 일단 예, 그래서 10,000원 이상은 안 해요. 국내 게임 절대. 예. 로리앙과 이제 앙제는, 로리앙이 지금 앙제는 홈에서 좀 곧잘 잡았거든요. 근데 앙제가 지금 또 네이션스 차출이다 뭐다 해가지고 지금 결장 선수가 좀 체크가 되고 있다는 거. 그래서 홈 로리앙은 예, 파리 생제르맹도 쉽지가 않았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앙제가 굳이 지금 이렇게 뭐 강등권도 아니기 때문에 예, 원정에서 이렇게 힘을 발휘할 게임은 아닌 것 같고, 앙제는 아니 저기 로리앙은 지금 강등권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. 그래서 동기부여 측면으로 봤을 때 로리앙이 예, 좀 앞선다는 거죠. 근데 이건 로리앙이 한 점차 승, 두 점차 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러니까 로리앙이 이제 이 게임 못 이기면은 다음 게임이 이제 리러구 게임이 잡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앙제 게임이 좋다고 봐야죠. 일단 여기다 몰빵을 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. 릴보다는 앙제가 낫죠. 그죠? 예. 아우쿠스와 프랭크 소세지는 그냥 오바 보겠습니다. 오바. 예. 이거는 제가 아침서부터 뽑은 거였었는데 배당이 올라가서 지금 잽싸게 캐치를 한 거예요. 예, 이건 오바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저 데이터가 나오거든요. 예, 두 팀이 아우쿠스 홈에서 지금 언더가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아주 재수가 없지 않는 이상은 오바가 나온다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경우에 또 언더가 나오는 경우도 물론 있긴 한데 어쨌든 두 골은 난다고 봐요. 이제 마지막 한 골이에요. 마지막 한 골은 항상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. 예, 제가 지금 요번 주에만 마지막 한 골이 안 나와서 두세 번 틀렸죠. 방송분이.
언어바가 이상하게 안 맞더라고 <laughs> 요즘에. 예, 요즘에 이상하게 언어바가 이렇게 안 맞아본 적이 없었는데 언어바가 요즘 잘 안 맞더라고. 예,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해야 되겠습니다. 레알 마드리드 빌바오는 핸디까지 보겠습니다. 핸디까지. 예. 어차피 빌바오가 한 골 먹으면 공격적으로 나올 건 뻔해요. 그러면은 레알 마드리드 스타일이 수비할 스타일이 아닙니다. 한 골 더 넣지. 그래서 만약에 빌바오가 먼저 선취골을 넣고 이렇게 가는 게임이 되면은 핸디승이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, 레알이 먼저 전반에 한 골 넣으면은 이건 빌바오 공격적으로 수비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. 미드필드 라인을 끌어 올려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빈틈이 또 나온다는 거죠. 오늘은 레알 마드리드 공격 자원들이 다 총 출동한다는 그런 소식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레알이 좀 유리한 게임은 맞아요. 그래서 이거는 하루도 빌바오가 하루 전에 게임을 했고 레알이 하루를 더 쉬었어요. 그래서 좀 유리한 측면도 있고 하루 더 쉰 거죠. 레알 마드리드가 빌바오보다. 체력적인 측면도 레알이 좀 더 낫다는 거죠. 알제리하고 적도기니는 알제리가 이 게임 못 이기면은 좀 어렵다, 탈락이 거의 확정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공격이 이제 초반서부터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, 적도기니는 뭐 제가 볼 때는 알제리 상대는 안 될 것 같고 두 골차 나올 것 같습니다. 알제리는 또 마레즈 선수가 있기 때문에 마레즈 선수가 좀 이번, 그러니까 두 번째 게임은 이렇게 힘들을 발휘하더라고요. 어제 뭐 살라 선수가 나오는 이집트도 이제 신승을 했지만 이게 근데 한 골차 나올까봐 좀 불안은 해 사실. 근데 알제리 스타일이 한 골 넣고 끝낼 스타일이 아닐 것 같고 한 두 골은 넣지 않을까 싶네요. 두 번째 판이기 때문에 적도기니도 수비에 한 골 먹고 뭐 수비만 한다고 확정되는 게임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한 골 먹으면 공격적으로 나올 확률이 많아서 알제리가 한 골을 더 넣는 게임이 되지 않겠느냐 봅니다.
그래서 오늘 또 야간 필살기를 한번, 이 5,000원이 이제 막돈이에요, 막돈. 예, 막돈입니다. 이제 돈이 없어요. 5,000원이 막돈이고. 이거 좀 맞았으면 싶네, 이거. 예. 왜 그러냐면 이게 맞아야, 예, 그래도 방송분 일단 좀 한 장 맞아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레알하고 알제리는 그냥 승을 사도 여러분, 예, 배당이 그 40배, 뭐 30배, 20몇 배 나오니까 그냥 승승을 사도, 그러니까 이걸 따라 사시는 건 좋은데 핸디승은 좀 그냥 승을 사셔도 된다는 거죠. 예, 굳이 막판에 이것도 알제리가 한 골 들러가지고 또 틀리는 한 폴락이 되면은 또 골 때리는 거니까 레알이든지. 그러니까 저는 틀리더라도 방송부는 틀려도 여러분들은 당첨이 될 수 있게, 그렇게 좀 배팅하셔도 배당이 괜찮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좀 이 점을 좀 유념하셔가지고 배팅을 좀 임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제가 요즘 뭐 방송분 좀 맞아야 될 시기는 온 것 같은데, 오늘 좀 도전을 해보고요. 아마 조금씩 나아질 겁니다. 지금 근데 국내 게임이 좀 어제서부터 좀 어려운 각도로 나오다 오늘 또 이제 신한은행 게임에서 오늘 국민은행을 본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. <laughs> 그 사람 생각이 다 똑같은 것 같아. 프로토 하는 사람들은 생각하는 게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게 국내 게임 이런 결과가 이제 초래하는데, 저는 박지수를 빼고 오히려 김단비를 넣는 게 맞는 건데 <laughs> 거꾸로 하는 걸 보고 좀 깜짝 놀랐네요. 아무튼 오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마치겠습니다. 월요일날 이제 또 게임을 6회차가 열리면 또 게임이 좀 요즘에 네이션스 때문에 또 혼란스럽기 때문에 게임 자체가 결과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일단 마치겠습니다. 멤버십은 새 폴더 한 장 올려드렸습니다. 일단 네. 일단 그걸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좀 그 한 장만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. 네. 적중률을 일단 끌어올려야 되니까 배당이 낮아도 좀 낮은 배당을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일단 맞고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파이널 배팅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